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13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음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오늘은 거룩함 속에 믿음과 사랑과 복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도 베드로가 소아시아의 흩어진 성도들에게 편지하는 내용입니다. 한 8가지로 정리해 봤는데, 첫 번째로 마음의 중심을 잘 잡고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봐야 합니다 하는 겁니다. 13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너희의 마음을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정말 값없이 주시는 그런 선물이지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그리고 구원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의 중심을 잡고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바라봐야 된다 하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요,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거룩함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쫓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사욕을 본받지 말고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그렇게 기록되었으니까 사도 베드로 자신도 거룩한 삶을 추구하려고 애를 쓰니까 당신들도 거룩한 삶을 살아가세요 하는 그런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고 두려워해야 합니다. 17절에 보면은요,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 아버지라고 불렀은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에 두려움으로 지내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요, 잠깐 왔다가 갑니다. 나그네와 삶과 같습니다. 바로 이때에 우리가 우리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갖다가 생각하면서 두려움을 갖고 하나님을 경외함을 갖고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요, 대속함을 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하는 거예요.
대속이라는 것은 뭡니까? 우리의 죄를 갖다가 대신 속해 주는 거예요. 대신 죄를 갖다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죄를 갖다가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 대속함을 받은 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피로 된 것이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피값으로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구원받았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로는요, 우리의 믿음과 소망을 하나님께 두어야 된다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의 대상이 누굽니까? 하나님이죠. 우리가 소망을 누구에게 둬야 됩니까? 하나님께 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나가야 돼요. 믿음이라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믿음은 우리를 구원하게 만드는 아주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소망이 없다면은 이 믿음을 끝까지 지키기가 힘듭니다. 소망이라는 것은 뭐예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하늘나라 간다는 것, 영생을 얻는다는 것, 하나님의 영육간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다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과 소망을 갖다가 잘 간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면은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여섯 번째로요, 마음으로 뜨겁게 사랑해야 됩니다. 성도는요, 뜨겁게 서로를 깊게 생각하는 그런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사랑이라는 것은요, 내가 타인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타인을 사랑한다 하는 것은 내가 타인을 위해서 노력하고 애쓰고 힘쓰고 이해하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진정한 사랑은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요, 그 사랑은 온전한 사랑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요, 마음으로 성도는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22절에 보면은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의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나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그랬어요.
일곱 번째로는요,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지 아니할 씨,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이다. 그런 거예요. 자, 우리가 거듭난다는 것은요, 중생한다는 거예요. 중생한다는 것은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내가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거듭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것은 다른 어떤 것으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아니할 씨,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었다는 거예요. 23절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랬어요. 마지막 여덟 번째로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은 세세 영원토록 존재한다 하는 거예요. 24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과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라 그랬어요. 복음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우리를 살리는 그런 말씀을 영영토록, 세세 영영토록 존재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요, 하나님은 말씀이고 이 말씀은 영원토록 존재하는 거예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좇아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믿음과 사랑과 복음을 갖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생활을 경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